주택시장 동향 분석 어제에 이어 오늘 두 번째입니다. 주택 가격은 떨어지고 있지만 주택 매매는 좀처럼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판매자와 구매자의 견해차가 크기 때문인데요. 떨어졌다 해도 여전히 높은 주택 가격이 구매를 망설이게 하는 이유입니다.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4분기 LA 카운티 주택 평균 가격은 61만 5천 달러, 연소득 6만 9,300달러 미만 소득자는 LA 카운티에서 주택 구입이 어렵습니다. 이 연소득도 자동차 융자와 학자금 등 다른 빚이 없어야 융자 조건을 충족해 구입 가능한 조건입니다. 주택 소유 시 지출 비용은 주택 모기지 원금 이외에 이자와 재산세, 집 보험비가 추가되고 콘도의 경우 HOA, 즉 관리비도 따로 부담해야 합니다. 여기에 전기와 수도세 등을 더하면 월 지출비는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연소득 6만 달러의 경우 소득의 절반 이상이 주택 유지비로 지출되는 것입니다.
이분들이 거의 뭐 자기 수입의 반 정도를 mortgage payment로 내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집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한 참 first home buyer들이 집을 구매하시기란 참 어려운 일이죠. 현실적으로.
남가주 지역 주택 가격은 지난 5개월간 약 5% 하락했습니다. 주택 소유주들 입장에선 가격이 다시 오를 것으로 기대하고 시장 가격에는 매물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주택 구입 희망자들은 가격 하락을 기대하고 있어 구매를 서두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부동산 매물이 시장에 나오면 2달 이내 판매가 됐지만 지금은 4개월 이상 구매자를 찾지 못하는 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택 구입을 원하는 사람은 융자 조건보다 수입이 적고 판매자는 시장가보다 비싸게 팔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전국 주택 판매율로도 확인됩니다. 지난 1월 주택 판매는 전달보다 1.2% 줄어 3년 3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아주 좋은 deal이 아니면 바이어들이 성급하게 집을 결정하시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반면에 seller들은 이제 작년 가격을 생각하시고 아, 작년에 내 집이 얼마였는데 하시면서 지금 굉장히 마켓이 그런 양상이 대두되고 있는데 앞으로 이런 상태는 이제 계속될 것 같고요.
한인 부동산 관계자들은 타운에서 세 채나 네 채 주택을 소유한 일부 투자자들이 한 채 정도의 주택 판매를 서두르고 있고 구매자들은 연봉 10만 달러 이상의 고소득자들이 주택 구입에 나서고 있어 한동안 LA 카운티의 주택 매매 거래량은 크게 늘어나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